됐다. 어.
얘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Nice! Nice! Nice!
공 빠지면 뒤에가 넓어서.
나이스! 어!
천천히! 나이스!
어이, 아유, 다행이다.
다음 누구야?
초구가 좋아.
근데 자신 있으면 그냥 까야 돼. 씨발 1, 3도 지랄이 돼.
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아, 이따 와서 조언을 해주란 말이에요. 저는 형이 조언해준다고.
나이스!
야, 돌아, 돌아, 돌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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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Nice, nice!
오케이! Nice, nice. 좋아, 이거다.
바로 소희!
가자, 한번 가자. 어. 나이스!
경기 끝나고, 일단 경기 끝나고. 아, 그래. 오늘 끝나고 내가 한번 고민해볼게. 그때까지 내가 이거.
한번 갈 기회가 오나?
야, 투아웃이잖아!
오케이! 아! 저 베이스 왜 안 맞는 거야?
나이스 차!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어!
믿고 보는. 나이스!
잘 맞았잖아, 이러면서 집에 가면. 나이스, 나이스! 아빠 봤어? 아빠 오늘 되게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깔어 깔어.
어, 힘들겠네.
태그!
오, 됐다. 됐다, 됐다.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좋지! 나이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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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나이스!
내 머리 뒤에서 보이네.
그렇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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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루 이루 이루.
아, 진짜 안 돼.
알았어.
아이고. 아, 씨.
나이스!
야, 진짜 그냥
낮은 공이 좋긴 한데, 씨. 볼 카운트가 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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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지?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마지막인가?
어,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어라! 나이!
피처 시선. 아이고, 센터, 센터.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센터 잘 잡았다.